라임튜브.
디즈니랜드에서 멋진 스포츠카 오토피아를 타러 갔어요.
당신은 누구십니까?
라임이도.
나는 라임입니다. 당신은 누구십니까?
나는 전정호입니다.
한 번만. 당신은 누구십니까?
박지혁.
나는 지역입니다.
자동차 디테일이 정말 대단하네요. 정우가 제일 앞에 타네요. 라임이는 파랑이 뒷차를 타요.
전기로 가는 차예요. 파랑이가 노란 차를 배당받았어요. 전기로 가는 차인데 상당히 한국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현실적인 도로에서 운전을 할 수가 있네요. 이야, 멋집니다. 후!
운전면허증은 필요 없어요. 누구나 탈 수 있는 스포츠카.
오, 정우군이 저 멀리 도망가고 있어요. 정우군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. 우후.
밖에 봐. 구경해.
엄마 나 사진 찍게.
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뒤에는 라임이가 쫓아오고 있어요.
라임 차가 안 보이네요.
레이스 하는 기분이 나네요.
정우군을 쫓아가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. 멀리 갔나봐요. 구독자 여러분도 운전을 잘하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디즈니랜드의 전경을, 홍콩의 디즈니랜드 전경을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.
아, 정우차가 보이네요.
정우야, 받아주겠어! 아우, 안돼, 박지마, 박지마! 아,
재밌어요. 꼭 타봐요. 운전 잘해야 돼요.
Let's go! Let's go!
이건 운전 잘해야 되는 거예요.
재밌었어요?
네.
운전 정말 재밌었어요.
너 남았다.
아니야, 무궁화꽃 해야지. 자, 가자!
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
터치! 아, 도망갔습니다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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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 누가 움직이나 볼까? 라임이가 움직인 거 아니야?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.
디즈니랜드 3편 끝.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